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모습과 유다가 무리들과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구 절부터 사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삼십구 절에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내내 사역을 마치시면 적막한 곳에 가서 혼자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세속적인 왕으로 세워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던 군중들을 피해 하나님 앞에 홀로서 십자가를 지고 모든 죄인을 구원하실 사명을 끊임없이 되뇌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기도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기도로 그러한 예수님의 중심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겟세마네라는 명칭이 정확히 나오지는 않는데 예수님은 감람산의 겟세마네라는 곳에서 마지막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온 제자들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제자들은 이미 사단에게 유혹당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앞 구절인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보면 사단에게 미혹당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이 잘 나타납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삼 년여의 공생애를 함께 했었지만 여전히 예수님께서 행하실 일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로마를 무찌르고 강력한 이스라엘 국가를 세워주시기를 소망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였기 때문에 돌이킨 후에 형제를 굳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같은 이야기를 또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당하실 때 사단에게 유혹당한 제자들이 낭망하고 넘어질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말씀하시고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십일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십일 절에서 말하는 돌 던질 만큼은 매우 가까운 거리를 나타내는 당시 유대인들의 관용적인 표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가깝게 들을 수 있는 거리에서 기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육신을 철저하게 깨트리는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시는 고통을 피하고 싶으셨습니다. 굳이 십자가를 지지 않으셔도 지금까지 행하셨던 많은 기적들로 군중들을 만족시킬 수 있고 큰 능력으로 로마를 무찔러 유대인들의 왕이 되실 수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죄인을 구원하려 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육신의 피로를 깨트리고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다. 이 기도는 가까이에서 듣는 제자들이 앞으로 해야 할 고백이었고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이들이 해야 할 고백이었습니다. 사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입니다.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예수님께서 자기를 철저하게 부인하는 기도를 드리실 때 천사가 하늘로부터 나타나 힘을 더하였습니다. 여기서 힘을 더하다의 원어가 에니스키오로 튼튼하게 하다, 영혼을 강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철저하게 육신의 소욕을 부인할 수 있으셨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 영혼을 강하게 하시며 십자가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자기 부인하는 길은 나의 힘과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할 수 있는 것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믿음으로 간구할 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질 수 있습니다. 이 은혜가 있어야 온전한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땀은 사람의 노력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흘리시는 땀이 핏방울처럼 되었다는 것은 육신의 노력으로 군중들이 원하는 얄팍한 이 땅에서의 구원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을 흘리시며 모든 죄인을 구원하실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입니다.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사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이 슬픔으로 잠든 것을 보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잠들어 있는 제자들이 책망받는 모습이 나오는데 누가는 슬퍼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슬픔의 원어 리페는 슬픔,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에 대해 말씀하시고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을 팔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실 것이라는 말씀까지 하신 후에 그 십자가 길을 가시기 위해 몸부림치시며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받아들이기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받으신다는 것 자체도 슬펐겠지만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자신들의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으로 인해 낙담하고 슬퍼하며 기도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졸고 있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이 사십 절에서 말씀하셨던 유혹과 원어가 같습니다. 예수님은 아직은 예수님의 일을 다 받아들이지 못하는 연약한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십자가 고난 앞에서 사단에게 유혹되어 넘어지지 않도록 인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십칠 절부터 사십팔 절입니다. 말씀하실 때에 한 무리가 오는데 열둘 중에 하나인 유다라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 와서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끝나고 유다는 종교 지도자들이 보낸 무리들과 함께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사십칠 절에서 유다에 대해 앞장서 와서라고 표현하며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팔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는 예수님께 입을 맞추려 하였습니다. 당시 입을 맞춘다는 것은 존경하고 사랑하는 자에게 하는 행위였는데 유다는 그것이 배신의 행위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고 물어보시며 겉은 존중하는 척하지만 실상은 팔기 위한 허울뿐인 존경의 행위를 책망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의 주된 목적은 상대방에게 망신과 상처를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깨닫고 돌이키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팔려 하는 유다 또한 사랑하시며 돌이킬 기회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사십구 절부터 오십 절입니다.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린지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사십구 절에서 말하는 그 주위 사람들은 함께 기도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말합니다. 그중 베드로가 예수님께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들을 칼로 치리까 하고 물었습니다. 베드로가 하고 있는 이 행위는 앞서 세 번이나 십자가 고난을 예고하셨고 조금 전 겟세마네 기도에서 자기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행하기를 간구하셨던 예수님의 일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행위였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처음 십자가 고난을 예고하셨을 때 항변하다가 사단이라는 소리를 들을 때와 변한 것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아직은 예수님의 일을 온전히 깨닫지 못한 제자들의 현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의지와 상관없이 예수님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잘라버렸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책망하시며 자신을 잡으러 온 대제사장 종의 귀를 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자신의 육신의 소욕을 위해 사람을 해하는 베드로의 모습과 자신을 잡으러 온 자마저 사랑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묵묵히 자신을 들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매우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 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예수님은 자신을 잡으러 온 자들에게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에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으셨다라는 예언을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직접 설명해 주시는 이유는 그들이 죄 없는 자신을 붙잡는 죄인들이지만 이 일이 이미 예언된 일이고 자신이 그 예언을 성취하는 메시아이심을 나중에라도 깨닫고 돌이키게 하시기 위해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성전에 계실 때는 손을 대지 못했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예수님께 환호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에서 몇몇 제자들과만 기도하고 계셨습니다. 이는 십자가를 지실 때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잡혀주시기 위해 의도하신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려 순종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마지막 겟세마네에서의 기도를 통해 자기를 철저하게 부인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의 길에 순종하며 따라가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와 대조적으로 제자들은 여전히 육신의 헛된 소망 속에 살아가며 자신의 뜻대로 되어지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완성해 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자신의 신앙의 목적을 돌아보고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육신의 헛된 소망을 내려놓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같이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 동참하여 참된 구원의 기쁨을 날마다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